처음에는 사회복지행정학과하고 노인복지학과 두 학과로 학부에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처음에 우리 학우들 입시에서 노인복지학과가 일, 삼 학년을 뽑았거든요. 구십팔 명이 들어왔고 사회복지행정학과는 이백오십육 명이 들어와서 우리 처음에 신입생이 삼백오십사 명으로 처음 출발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욕도 많이 넘치기도 했고 학생들을 일일이 다 직접 만나지 못하더라도, 어, 통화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학부들이 너무 많아지기도 했고 또 시간이 많이 흐르기도 해서 전부 다 다 못 기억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는 온라인 기반이지만 학생들 간의 소통과 교류가 굉장히 활발한 따뜻한 공동체적인 분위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교육적 가치는 어, 인간 존엄성의 존중과 그리고 사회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눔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외된 약자를 도와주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 졸업을 해서 나간 선배분들이 사회복지 현장의 곳곳에서 많은 경험들을 하고 있고, 또 사회복지 실천 현장 외에서도 어떤 비영리 조직부터 해서 어, 현장에 도움을 주는 많은 일들을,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수시로 학교의 행사라든가 뭐 토론이나 스터디를 통해서 같이 합류해서 좀 현장의 생생한 그런 지식과 경험을 쌓는 그런 전문성을 가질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사이버 대학교라고 하면은 온라인 학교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만남이 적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오프라인 행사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봉사를 하고 싶었는데 정확히 루트를 몰라가지고 봉사를 활동을 못했는데 저희 학부에 와가지고 다양한 봉사 동아리가 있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지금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최종적인 목표는 여기에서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해가지고 전문적인 사회복지사로서 활동을 하고 싶은 게 저의 앞으로의 목표이고 과제인 것 같습니다.
많은 행사로 인해서 체육대회든지 엠티 이런 걸 통해서 또 친구들하고 후배하고 선배하고 함께 사회복지를 배우는 과정이 너무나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사실은 학부를 이렇게 다니기 전에는 노인과 가족복지 이런 그 복지 개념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런 또 학과에서 공부를 함으로 인해서 저에게 그 노인 복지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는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부에서 섬김이 활동하고 새사봉 활동이 있었는데, 섬김이는 이제 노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봉사하는 그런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그 동아리를 통해서 노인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우리가 좀 노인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그분들의 마음을 좀 더 헤아리는데 시간을 투자한 것이 나름대로 좀 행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사회복지학부 동문 여러분, 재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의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팔 년 첫 졸업생을 배출한 이후 지금까지 약 이천칠백여 명의 사회복지 전문가를 길러냈고, 이들은 우리 사회 곳곳에서 실천과 헌신을 통해 지역사회의 복지 증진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사회복지학부는 나눔과 연대의 가치를 바탕으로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적이고 실천적인 인재를 길러내며 더 큰 도약을 이루어갈 것이라 믿습니다. 사회복지학부의 이십 년 발자취를 넘어 새로운 이십 년을 향한 여정에 따뜻한 응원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 학문이라는 것이 어, 현실 세계에 땅을 딛고 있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떤 이론과 가치도 있지만은 그것을 우리가 지역사회에 있는 사람들께 직접 손에 쥐어져야 되는 가시적인 성과가 필요한 학문입니다. 지역사회에 어려움이 있거나 좀 도움이 필요한 그런 부분들을 살필 수 있는 그런 시야를 가진 인재가 되면 좋겠고요. 네, 그런 공부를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사회복지학과란?
사회복지는
사회복지학부는
사회복지학부는
사회복지는
나에게 사회복지학과는 브릿지이다, 다리이다,
희망입니다.
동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연의 시작이다.
변화였다.
소통이다.